네, 안녕하십니까. 베트남 마켓의 소식을 현지에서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여러분들의 마켓 translator 윤선혜입니다. 여러분들의 비즈니스 문의를 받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실제 현장 기반의 시장 조사 그리고 비즈니스 문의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환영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베트남 경제 성장 동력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이 MZ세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지금 세계 경제 위기 속에서도 베트남은 연 7%의 경제 성장률을 예측하면서 지속적인 성장을 말하고 있단 말이죠. 이러한 경제 성장에는 다양한 요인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젊은 인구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10여 년 전부터 예측이 되어 왔던 거죠. 그때 높은 출생률에 태어났던 친구들이 자라서 오늘날의 20, 30대가 되었고요. 베트남 소비 시장의 주력층이 된 겁니다. 네, 베트남의 인구 구조 안에서 이 MZ세대를 살펴보면요. 전체 인구의 68%가 40세 이하입니다. 그리고 1997년에서 2012년 사이에 태어난 일명 Gen Z라고 불리는 Z세대는 무려 1,300만 명에 달한다고 하죠. 이들은 베트남의 경제 성장기와 디지털 혁명기를 함께 겪은 세대로서 M세대는 소득 기반을 가진 실구매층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Z세대 같은 경우에는 트렌드의 방향을 결정하고 있죠. 그래서 이 두 세대가 현재 베트남 소비 시장을 어떤 큰 흐름을 만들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베트남의 MZ세대를 다시 M과 Z세대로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나누는 데는 둘의 소비 특성이 조금은 다르기 때문인데요. 이 80년대에서 96년 사이에 태어난 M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부모 세대가 전쟁 직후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한 세대예요. 그래서 이 모든 걸 보고 자란 세대가 오늘날 베트남의 M세대인 거죠. 지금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위치에 많이 올라가 있고 또 실제 구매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지만 소비에는 굉장히 신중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재테크라든지 경제적 안정이라든지 이런 것에 관심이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에요. 네, 이 말인즉 헛된 데 돈을 잘 쓰지 않는다. 그리고 트렌드를 무작정 따라가지 않는 친구들이라는 겁니다. 본인들이 가치가 있다고 여겨지는 것, 그리고 본인들이 소비를 해야 되는 것, 예를 들면 가족의 어떤 경제적 서포트라든지 또는 본인들의 자녀를 위한 교육비라든지 이런 데는 쓰지만 트렌드를 따라가기 위한 소비는 잘 하지 않는 층이 바로 이 베트남의 M세대입니다. 그리고 Z세대를 살펴보면요. 굉장히 나풀나풀 그 자유로움이 느껴진단 말이죠. 그도 그럴 것이 태어날 때부터 스마트폰과 함께 했고 베트남의 경제 호황기 속에서 성장을 했고 그리고 자라면서 글로벌 문화를 그대로 받아들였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의 취향이 확고한 편이고 그리고 굉장히 자유롭고 감각적입니다. 이 일명 베트남의 핫플을 가보면요. 베트남 MZ들을 많이 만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들을 보면 하나 판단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아, 지금 이게 베트남의 트렌드구나라는 걸요. 그래도 이 M과 Z를 합쳐 놓은 이유가 있겠죠. 사실 이 MZ세대, 베트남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MZ들의 공통점은 굉장히 SNS 친화적인 거 아니겠어요? 이 베트남 역시, 베트남 MZ들 역시 평균적으로 3개에서 4개의 SNS 채널을 이용한다고 조사에 의하면 나오고 있고요. 페이스북이라든지 틱톡, 인스타그램, 그리고 베트남 고유 채널인 잘로까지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소통, 그리고 쇼핑, 컨텐츠 생산까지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채널 하나의 창구입니다. 그래서 이 SNS와 MZ세대는 절대 떼놓을 수가 없겠죠. 그리고 베트남 MZ만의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애국 감성인데요. 전 세계적으로 당연히 한 국민으로서 애국심을 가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지만 이 베트남의 애국 감성은 조금은 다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꽁카페도 대표적으로 애국 감성으로 마케팅을 해서 성공한 카페이기도 하고, 그뿐만이 아니라 이런 영화 채널이라든지 그리고 이런 소비 제품복에서도 베트남이라는 이 V 브랜드에 대한 이 자부심 그리고 본인들의 어떤 이 애국 감성을 녹인 마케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베트남이란 나라가 굉장히 글로벌하죠. 그리고 많은 것을 받아들입니다. 외국 문화는 받아들이되 본인들의 고유한 어떤 영역은 지킨다라는 것이 이 베트남 MZ들한테도 그대로 드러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베트남이라는 나라를 가장 잘 보여주는 세대가 또 이 베트남의 MZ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짧게 해봤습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베트남 MZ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고 왔는데요. 베트남 MZ가 말하는 오늘날 베트남의 MZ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실까요?
Mình dùng nhiều là Instagram với cả Facebook. Những bạn khác thì xem vai thì sẽ dùng Instagram với cả TikTok. Facebook thì nó sẽ dùng cho những người lớn tuổi hơn một xíu. Bởi vì mình làm việc thì mình làm qua đó nên là sẽ sử dụng nhiều để tương tác với khách. Việt Nam thì đang trong thời kỳ đổi mới nên là thanh niên Việt Nam là có một cái ý chí tiến thủ rất là lớn. Các bạn cố gắng rất là nhiều. Đôi khi các bạn có thể thấy là tại các thành phố lớn thì rất là nhiều bạn sinh viên, thanh niên, các bạn tập trung ở đây để có thể tìm kiếm cho mình một cơ hội và cái ý chí học tập của họ rất là cao để được học tại các trường đại học và các trường nghề. Các bạn mong muốn có một công việc ổn định để có thể không chỉ là phát triển cho bản thân mà một phần là cũng sẽ thúc đẩy cho đất nước đang trong quá trình đổi mới có thể phát triển nhiều hơn.
네, 그럼 베트남 MZ 세대들의 소비 트렌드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베트남에 진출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특히나 이 MZ들을 대상으로 한 상품이나 서비스 그리고 F&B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주목해서 보셔야겠죠. 네, 첫 번째로 베트남 MZ들은 본인의 취향을 존중해주는 브랜드를 좋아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앞전에 카페 영상에서 어떤 밀크티나 이런 걸 만들 때 당도 선택부터 얼음량 그리고 폼 선택까지 굉장히 주문이 복잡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이거는 이 소비자의 취향을 존중해주고 있다는 거거든요. 우리 딴에는 이런 옵션을 많이 주는 게 어떻게 보면 고민하게 만드는 것 같고 또 주문 시간이 길어질 것 같고 이래서 이게 될까 싶겠지만 베트남 MZ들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한국 라면집에 갔습니다. 근데 이 한국 라면집이 사실 말만 한국이고 베트남 사람이 운영을 하고 맛도 약간 현지화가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 놀란 게 이 맵기 선택을 1에서 10가지 중에 고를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토핑 선택도 정말 열 몇 가지 되는 데서 본인이 먹고 싶은 걸 골라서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이게 바로 베트남 MZ들입니다. 이 라면집의 주 고객층이 MZ들이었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 베트남 MZ들은 본인들의 취향을 반영할 수 있는 어떤 메뉴를 굉장히 선호한다. 그런데 두 번째는요. 로컬 감성이 있어야 오래 사랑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베트남의 로컬 프라이드가 굉장히 센 민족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베트남 스타벅스에 가면 cà phê sữa랑 Vietnamese 커피가 있고요. 그리고 롯데리아에 가도 치킨밥이 있습니다. 치킨 옆에 밥 한 덩이 나오는, 이거는 이제 베트남의 껌땀에서 이제 유래된 어떤 그런 메뉴들이 있어요. 즉 이렇게 현지화를 시켜야, 그리고 현지 문화가 반영되어야 오래 사랑받는 브랜드가 된다라는 것이죠. 네, 세 번째로 SNS 인증 욕구를 만족시켜줄 수 있는 브랜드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인데요. 비주얼적인 요소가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스갯소리로 실제 맛보다 SNS에만 잘 나오면 된다, 그러면 MZ들을 잡을 수 있다라는 이런 우스갯소리도 사실 있어요. 그만큼 이 비주얼적인 요소, 색감, 그리고 플레이팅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 요소가 굉장히 중요해졌다라는 거죠. 네, 실제로 이런 음식점뿐만이 아니라 제품들 같은 경우에도 이 유명한 브랜드들은 굉장히 팝업 행사에 공을 많이 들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팝업 행사를 통해서 이 친구들이 사진을 찍고 남기고 바이럴이 되게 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런 체험 행사를 진행했을 때 브랜드가 조금 더 확장되고 오래 지속되고 기억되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네, 베트남 MZ 트렌드 네 번째는요. 바로 가격은 합리적이되 푸짐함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인데요. 이건 어떻게 보면 외식 산업에서 해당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베트남 외식 산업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습니다. 바로 뷔페인데요. BBQ, 샤브샤브, 그리고 떡볶이까지 이 뷔페가 굉장히 유행이에요. 그리고 그곳에 가면 굉장히 많은 MZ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성공한 대표적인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K 떡볶이 브랜드 두끼인데요. 이곳에 가면 면도 그리고 야채도 떡볶이도 무제한으로 다 먹을 수가 있는 떡볶이 뷔페예요.
이 두 끼가 이러한 트렌드와 만나서 베트남 전역에 확대가 지금 되고 있죠. 안 그래도 한류의 열풍으로 이제 한식에 대한 니즈, 그리고 한식을 굉장히 친근하게 받아들이는데 여기에 지금 이런 트렌드가 잘 반영돼서 가성비까지 만족을 시켜주니까 안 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즘 이 두 끼뿐만이 아니라 많은 이 외식 산업에 있어서 뷔페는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그래서 가성비에 대한 만족감을 줘야 된다라는 게 또 하나의 포인트일 수 있겠고요. 마지막은요. 오프라인을 보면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이 M세대들은 본인들의 건강을 위한 취미 활동에 지출을 아끼지 않는다라는 것인데요. 이 베트남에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게 있어요. 피클볼이라든지 그리고 짐 센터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살고 있는 이 구역이 런닝 특별 구역이라고 불려질 만큼 런닝 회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런닝 뛰는 취미로 하고 있는 사람들이. 근데 이들의 장비들을 보면 아주 훌륭합니다. 즉 이렇게 내가 본인들이 취미 활동을 위한 곳에는 아끼지 않고 쓸 수 있는 구매층, 그들이 바로 M세대고 또 이건 어떻게 보면 중산층이 두터워지고 있다는 것과 관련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Z세대들은요, 쇼핑몰에 가시면 알 수 있어요. Z세대들이 가장 많이 몰려있는 곳은 굉장히 작은 소품들을 팔고 가볍게 쇼핑할 수 있는 라이프스타일 샵입니다. 우리나라의 다이소나 아트박스 같은 느낌의 중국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이 입점이 되어 있거든요. 뭐 미니소라든지 이런 곳에 가면 베트남 MZ들을 정말 많이 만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미니소 같은 경우에는 진출을 했다가 사실 시기상조였는지 망했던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요즘 다시 확장세에 있고 많은 중국 브랜드들이, 비슷한 중국 브랜드들이 들어오고 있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요것 또한 또 MZ 세대들의 특징으로 볼 수 있겠죠. 네, 오늘 이 내용이 베트남 시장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또 베트남 시장을 똑똑 두드리는 데 있어서 조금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 과정에서 언제든 비즈니스적인 파트너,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필요하시다라고 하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트남에서 여러분들의 마켓 translator 윤선혜였습니다.